하이, 하이입니다. 매일 해야 하는 일 go go. 바로 go go. 킹피스에 접속하면 매일 해야 하는 일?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블랙마켓 확인입니다. 매일 세 시와 아홉 시에 초기화되니 꼭 확인합시다. 누나 제 털 아니 제 수염 멋있죠?
오케이.
오케이라네요. 전설 열매가 있을까? 아, 아쉽지만 다음 시간을 기다려봐야겠어요.
Hari noon, Tariupsa.
아, 누나마저 왜 이래?
Tariupsa.
구독 구독. 두 번째는 구리키 뽑기입니다. 매우 확률이 낮지만 전설 열매도 나오니 시간이 될 때마다 열 개씩 뽑아줍시다. 오, 가스핀을 세 개나 주다니 오늘 정말 운이 좋네요. 야, 아주 고맙다.
No way.
고마워.
What, 이게 gums on
한 번 더. 오, 오오오. 빙빙이라니. 아주 운이 좋네요. 아, 할아버지, 나 가방 업글 좀.
Dagen ya.
Have a great journey.
힝, 빙 가지실 분. 네, 제가 바로 기부천사 하이입니다. 이야, 하하하하하하. 착한 일 했으니까 변화 주겠지? 변화 주세요. 아, 구독, 좋아요. 헤헤.